안녕하세요. 저희는 재미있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30대 신혼부부입니다. 수도권 전세 아파트에서 살았던 저희 부부에게도 드디어 집이 생겼답니다. 저희 집은 강원도 산속 작은 시골 마을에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8년 동안 디자이너로 일했습니다. 제 일에 정말 자부심이 있었고 진심으로 일을 사랑했어요. 열심히 한 만큼 인정도 받고 빠르게 승진도 했죠. 하지만 돌아보면 일 외의 모든 것들을 너무 소홀히 했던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물론이고 건강이나 제 감정조차 신경 쓰지 않았어요. 일만 바라보며 살았던 거죠. 저는 그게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제 정신력은 강하다고 믿었고 힘든 줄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작년에 모든 게 한꺼번에 무너졌어요. 몸과 마음이 다 지쳐버렸죠. 하루하루가 너무 무기력했고 회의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또 어떻게 버티려면 버틸 수 있었겠지만 내 온몸이 휴식과 삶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신호를 보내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더 풍요로운 삶을 살고 싶어요. 아침부터 밤까지 컴퓨터 앞에만 앉아있는 삶이 아니라 진짜 저를 위한 삶이요. 지금 저는 그 새로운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저는 요즘 들어 진정한 행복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대체로 비슷한 행복을 추구하더라고요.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에 살고 연봉이 더 높은 회사로 이직하고 좋은 차 타면서 느끼는 하차감, 자녀에게 예쁜 명품 옷을 입힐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행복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한번 상상해 봤습니다. 잠실 아파트에 살면서 억대 연봉을 받고 마세라티를 타고 다니면서 딸에게 무스너클을 입히고 다니는 제 모습을요. 물론 저는 이 모든 것을 이루었을 때 행복할 것 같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함께 들었어요. 이 행복을 위해서 내가 뭘 포기해야 되지? 이걸 다 이뤄내면 과연 만족할 수 있을까? 어디까지 가야 진정한 행복일까? 이런 고민 끝에 하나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나는 나만의 행복을 직접 설계해보고 싶다. 사람들이 다 선택한 길이 꼭 정답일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남들이 정해준 행복을 쫓아가기보다는 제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못할 것 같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있어요. 쉑쉑버거를 좋아하고 여러 사람들이랑 hot place 다니는 것을 좋아하고 그리고 예술의 전당에서 문화생활 하는 것도 좋아해요. 그런데 동시에 저는 밤하늘의 별을 보는 것도 바람 소리를 들으며 숨 쉬는 것도 그리고 풀냄새 나는 곳에서 사색하는 시간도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미래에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는 행복만을 쫓으면서 지금 누릴 수 있는 행복을 포기하고 싶지 않다고요. 결국 서울이라는 익숙한 환경을 벗어나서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행복을 찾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런저런 생각과 고민을 가지고 만난 이 집. 첫인상은 마치 동화 속 요정의 집 같았어요. 내부는 약간 찜질방 느낌이 났지만 높은 천장이 주는 쾌적함과 집에서 솔솔 풍기는 나무 냄새가 좋았어요. 그리고 창문 너머 산이 보이는 풍경에 바로 마음을 빼앗겨 버렸죠. 이 집이라면 새로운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우리 집. 뜨거웠던 여름, 이 통나물집을 온전히 우리 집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당탕탕 고군분투를 했습니다. 퇴근 후 밤늦게까지 머리를 맞대고 리모델링 회의를 하기도 했고요. 공사가 시작되고 나서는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별채에 상주하면서 공사에 직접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주말 부부 생활을 하면서 매일매일 화상 채팅을 하고 서울과 강원도를 오가며 공사를 진행했었죠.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들었고요. 공사 기간도 길어졌습니다. 처음 시도해보는 일이었던 만큼 우여곡절도 많아서 머리가 다 빠개질 지경이었어요. 문틀이 몇 밀리미터가 되어야 할지, 화장실 타일과 타일 사이에 어떤 재질이 들어가야 될지, 그리고 사소한 턱의 각도까지 이 모든 걸 결정해야 했어요. 이 결정들 때문에 또 다른 문제가 생기고 또 그걸로 인해서 공사비가 변경되는 등 너무나 많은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적당히 대충 만족하기보다는 둘만의 최고의 결과를 얻고 싶었어요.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공사가 드디어 마무리되었고 어느 정도 우리가 상상했던 집이 완성되었습니다. 물론 너무 정신이 없어서 세로로 붙여야 할 타일을 가로로 붙였고 눈에 보이지 않는 구석에는 철골 구조물이 드러나 있는 곳도 있었고 그리고 바닥 틈이 너무 많이 벌어진 곳도 군데군데 있긴 했어요. 하지만 오롯이 우리의 힘으로 만든 보금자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처음 계획했던 것만큼 완벽하진 않지만 앞으로 차근차근 고치며 살아가기로 했어요. 이 과정 자체가 우리의 새로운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이 될 테니까요.
단풍이 울긋불긋 물들어 갈 때쯤 우리들의 진짜 시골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삿짐을 옮기고 한동안은 그저 쓸고 닦고 청소하기 바빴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정리가 끝난 후에는 주변을 탐방할 여유가 생겼습니다. 지역 축제에도 가보고 면민체육대회에 참가하기도 했고 테니스 동호회에도 가입했어요. 이웃분들에게 떡을 돌렸더니 더 많은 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친구들과 가족들을 초대해서 고기도 구워 먹었고요. 김장도 했네요.
아니 지금 좋아한다. 왜냐면 지금 아빠 엄마
이곳에서의 생활이 조금은 적응되려고 하자 11월 끝자락에 적응 안 되는 어마어마한 폭설을 시작으로 이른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따뜻한 집안에서 보는 설경은 정말 그림 같아요. 온 세상이 마치 하얀 겨울 왕국처럼 너무 예쁩니다. 하지만 현실은 예쁜 쓰레기들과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군대 온 것 같아요. 시골살이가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곳으로 오기로 한 우리의 결정이 무한 경쟁 사회에 대한 회피일 수도, 새로운 삶을 향한 용기 있는 도전일 수도 있어요.
대단하다.
그 어느 쪽이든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따라 이곳에 왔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겨울을 무사히 견뎌낼 수 있을까요?